그다음에 공단 이사장님,
네, 네.
지금 공단에서 골프장 다섯 개를 운영을 하고 있죠.
예.
지금 조기 이관을 하자는 것이 정부 입장입니까?
예, 뭐 공공의 혁신 계획에 들어 있습니다.
그러니까 이게 좀 문제가 있어서 지금 공단이 지금 부지는 지자체가 부-, 제공을 해가지고 이십 년 후에 기부채납하는 걸로 돼 있잖아요.
아, 기부 체납은 먼저 저희들이 했고요.
어.
이십 년간 저희들이 공단이 운영한 이후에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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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주는 걸 되어 있습니다.
그렇지. 그러니까. 그, 마, 그 말이 그 말이야. 어쨌든 이게 조기 이관을 하게 되면은 지자체로 이관되면 가격 인상 등 운영 방식의 변화는 불가피해요. 그러죠?
예, 걱정을 저희들이 하고 있습니다.
그래서 국민 누구나 저렴한 가격에 골프를 즐길 수 있도록 할 것인데 이 중요한 건데 여기 지자체 이관은 이렇게 막 서둘러서 할 필요는 없다라는 것이 생각이고 이천이십이 년 말 기준으로 공단의 투자비 회수율이 삼십 퍼센트도 못 미칩니다.
예, 네, 그렇습니다.
그러죠?
예,
이런 시점에 이관 시점에 미회수 투자비가 발생하는 경우에 지자체는 해당 금액을 공단에 균분 납부하도록 협약이 돼 있잖아요.
예, 그렇습니다.
이거 어려워요. 예. 제가 사례를 봤더니 각 지역별로 문제가 있더라고요. 이걸 뭐, 뭐 백억씩을 낸다든가 공단에 상환하는데 재정자립도가 팔 점 오 퍼센트 불과한 뭐 예를 들면 경남 거창 같은 경우 이거 굉장한 부담이에요. 현실적으로도 맞지가 않고 그래서 조기 이관만이 능사는 아니고 어, 이것은 체육기금을 활용해서 저렴한 가격에 골프를 즐길 수 있도록 한 본사업의 취지를 고려해서 어, 협약기간 만료 시까지 운영을 계속하는 것이 맞다 이렇게 봐요. 여기에 대해서 잘 논리를 방어해 주시기 바랍니다.
잘 검토하겠습니다.
예.
예.